오케이, 왔다. 왔다, 왔다. 우와, 또, 씨. 혼판 가네. 이리 온네, 마. 한 마리 합니다, 지금. 아, 혼판 가네. 혼판 가네. 아,
바람개비님이 감성돔인가요?
이것이 바로 감성돔입니다. 가덕도 코바위 감성돔. 혼판. 아, 사자 되겠다. 가덕도 코바위 감성돔 혼판. 보이나요? 여러분. 감시 사자 한 마리랑, 그 다음에 혹돔도 한 마리랑, 꼬마 감시 한 마리랑, 오늘 잿방어도 잡았어요. 본래요. 잿방어도 한 마리. 혼판 가지요. 아, 또 오늘 이 녀석이 또 나를 손맛을 또 혼판 가게 해줬습니다. 혼판.